샤.
안전하게 쳤는데, 안전하게.
오, 나이스.
Good shot! 아, 또 한가운데야. 또 한가운데야. <laughs>
오비가 잘 안 나요. 시합 때도 항상.
안 난다. 안 날 수가 없는 상태인데 뭐. <laughs> 손프로한테는 페어웨이를 길게 만들 필요가 없는 것 같아.
네. 네.
<laughs> 시작할 때 이만큼 만들어도 될 것 같아.
<laughs>
어? 굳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냥 드라이버는 다 똑바로야.
네. 네. 진짜 시합 때 오비 나고 이거 손에 꼽아요. 근데 또 보면은 시합 때는 제가 긴장을 또 하고 이제 쫄리니까 한 번씩 이제 미스한 왼쪽으로 이렇게 말리는 게 나오긴 하는데.
그래도 뭐 이 안에,
네.
그날 이제 아이언샷과 어프로치가 퍼터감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퍼터감이 좋으면 뭐 공치기 되게 되게 좋지.
네. 네.
아, 여보세요. <laughs> 야,
아이. 에휴.
내리막이라 오늘은 롱퍼팅을 진짜 많이 안 해.
그니까요.
사실 여기 와서 이렇게 많이 한 건 처음일 것 같네.
저요? 네. 아이언이 오늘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나이스. 아. 와, 어려운 데였는데.
오이구, 또. <laughs> 근데 진짜, 진짜 퍼팅이 좋은 게,
네.
진짜 딱 이 정도만 딱 지나가요.
계속. <laughs>
진짜 최고의 퍼터인데, 이게. 짧은 것 적도 없고, 그냥 딱 이 정도만 딱.
네. 다 지나왔죠. 그린이 빨라서 그래요. <laughs>
<laughs> 아, 여지 없어, 여지 없어, 여지 없어.
나이스 파. 두 타 차죠, 아직.
두타.
아, 안 돼. 이러면 안 돼.
<laughs> 7번 홀이야? 손새은 프로 가족한테 <laughs> 연락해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지금 두 타 차이거든요. 지금 홀이 세 홀이에요. 세 홀에 내가 세 홀에 보기 두 개를 해야 된다는 얘긴데.
제가 버디 두 개 할 수 있는 거죠.
그렇지.
네.
근데 그러면 내가 파를 다 파하고 버디 두 개를 해야 되네.
Good shot.
아주 지금 숨 막힙니다. 숨 막혀. Good shot. 아유, 드라이브는 볼 것도 없어. 안 보고 저기 저 다들 산 보고 good shot 해도 맞아. <laughs> 볼 것도 없어.
파5, 마콜도 파5니까 여기랑 2홀이랑 파5 버디를 제가 해볼게요.
아. <laughs> 아, 세월 남으니까 작전이 완벽하게 이제, 아, 다음으로는 파하고, 요번을 버디, 파, 버디 이렇게.
네. 네. 그쵸. 버디, 파, 버디 이렇게. 생각이 반이라고 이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네, 될 수 있어요.
맞아. 생각대로 돼.
Good shot. 넘어가. <laughs>
<laughs>
휘어야지.
자, 저기서 페이드 맞고, 오!
아, 그래도
야, 이거 뭐, 어쨌든 간에,
시도는 해볼 수 있는 위치니까.
아, 그렇지. 지금 딱, 야, 저기서 이만큼 있었으면 그냥, 아, 근데 이게 맨날, 맨날 그래.
네. 그쵸.
이렇게만 있었으면, 항상 걸어갈 때는 온 시켜놓고 내가, <laughs> 아, 온 안 되고 걸어간단 말이야. <laughs> 아우.
나이스.
아, 끝에서 도는데.
와, 라이가 많네.
여기가 라이가 생각보다 많던데.
네.
와우! 와우! <laughs>
아.
아, 야, 처음으로 이렇게 공격.
아. 나이스.
아유, 이렇게 하는 것이 <laughs> 엄청 귀엽네. <laughs> 아쉬운가 막.
언니가 뭐하지? <laughs> 언니가.
<laughs> 아직 두 홀이.
그쵸.
그럼 두 홀에 홀인을 할 수도 있고
세 타자. 그쵸. 이게 바뀔 수 있는 거니까.
바뀔 수가 있는 거야. 아유, 야야, 잘못 쳤어.
그래도 good shot.
아, 엣지. Good shot. 이 거리만 맞으면 버디 찬스다.
올라갔다.
와, 버디 찬스인 거. 버디 찬스, 버디 찬스.
아싸. <laughs>
<laughs> 버디 찬스. 저건 무조건 넣으면 어프로치가 실수가 되면 보기 버디면
네.
실수 안 하실 거잖아요. <laughs> 아니, 뭔가 이제 딱 쳤을 때 짧거나 하면, 아, 저건 좀, 보기 하겠다 하는데, 짧아도 이제는, 아, 저것도 판데.
<laughs>
약간 이런. <laughs> 나이스.
<laughs>
와!
어우, 나이스 버디. <laughs> 나이스 버디. 손새은 버디. 아, 나이스. 야, 결국은
와.
잡아내네. 어우, 진짜.
만세를 했네.
만세를 하고 나 무릎을 꿇었어.
<laughs> 나이스 파.
야,
그래도, 아, 마콜 했구나.
마크. 이제 두 타니까 뭐. 저기 뭐 괜찮을 것 같은데? 괜찮아요, 괜찮아. 아무 이상이 없어.
아,
아, two on 시키려고 엄청. <laughs>
Good shot.
어차피 여기는 세컨까지는 뭐 똑같아. 의미 없어. 이제 서드부터 <laughs> 서드 이제.
서드 싸움.
Good shot.
벙커예요?
벙커 앞인가?
빠진 것 같은데?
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모르겠는데 아마 그 앞에 있을 것 같은데?
Good shot. 벙커 들어간 것 같아요.
벙커 들어갔나?
네.
아, 그 입구에서 딱 가보면 저기 공이 엄청 잠겨 있더라고 보니까.
네.
아, 안 들어갔어?
안 들어갔어. 아, 다행이다.
딱 안 들어갈 것 같아.
네.
딱 거기.
Good shot.
아, 짧았어.
야, 걷다가 쏙 내려왔구나, 올라가서.
네, 올라가 내려왔어요.
어프로치는 넣어야지 뭐. <laughs> 어떤 상황에서도 넣어야지 뭐.
샷.
아, 돈.
나이스 온. 아.
<laughs>
계속 바로 가다 막걸리 말려가지고 왼쪽으로.
아, 왜냐면 거리를 더 내고 완전 많이 와서 그냥 딱 꽂으려고 작전, 그거 딱 보이잖아, 눈에.
네. 네. 이거 약간 긴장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어프로치를 한번 버디하고. <laughs>
<laughs> 오우. 와. <laughs> 완전 느렸는데. 야, 완벽하게 느렸는데. <laughs> 나이스 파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아, 오늘 이제 함께 했습니다. 함께 해보니까 이제 궁금하고 알고 싶고 그랬는데, 진짜 멋있는 사람이구나, 이런 걸 느꼈고, 괜찮은 친구구나. 아, 뭐, 알았지만, 더 진짜 매력적인 친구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었어요. 함께 했는데 어땠어요?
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치시고요.
<laughs> 생각을 어떻게 해?
실수는 하나라도 있으시겠지 했는데 진짜 실수가 아예 없으셨어요. 정말. 생각해보면 정말 1번 홀도부터 지금까지 다 실수 없이 잘 치셔가지고 저도 덩달아서 계속 긴장하면서 마지막까지 칠 수 있었던 것 같고, 네, 아깝게 졌지만 다음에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면은 그땐 다시 재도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아주 뭐 복수를 아주 철저하게.
네.
예. 오늘 아주 정말 라운딩 하게 돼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네. 저도 너무 행복했어요, 오늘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수고했습니다.
오늘 경기 어떠셨는지 좀 전체적인 평가나 소감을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.
아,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도 기분 좋았고 중간에도 좋았고 계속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라운딩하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는 그냥 굉장히 기분 좋은 라운딩이었다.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.
오늘 좀 이상하게 좀 많이
예, 제가 이제 살짝 놀리기도 했는데 그 정도로 편하다는 얘기죠. 사실 라운딩 하기 전에 이렇게 봐서 처음 만났을 때도 생각보다 편안했고, 굉장히 라운딩 하면서 되게 멋진 친구다 느꼈고, 어떤 때 보면 아, 약간 어려서 그런지만 또 귀여운 면도 갖고 있고, 아주 그냥 정말 매력에 아주 흠뻑 흠뻑 젖은 그 라운딩이었습니다. 예.
느낀 점이 있다든지 뭐 그런 게 있으시다면 말씀.
라운딩 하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나서의 느낌이 있어요. 좋은 사람과 만나서 좋은 게임을 하고 즐겁게 공을 쳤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기분 좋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예.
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전반적으로 경기 어떠셨는지.
되게 마지막까지 긴장감 있게 쳤던 것 같고요. 처음에는 이제 낯선 환경에 좀 긴장감 있게 쳤다면은 마지막엔 이제 제가 건 공약 때문에 <laughs> 긴장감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서 마지막까지 너무 재밌게 친 것 같아요, 오늘.
사실 공약 갖고 그렇게 잘 놀리지 않으시거든요.
네.
근데 오늘 좀 유난히 좀 놀리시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
<laughs> 네.
그게 혹시 영향을 받지 않으셨나 모르겠어요.
저 처음에 그냥 생각 없이 뱉은 공약이긴 한데 이게 치다 보니까 그게 좀 압박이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다들 원하시는 것 같고 스태프분들도 그래가지고 또 저희 언니한테 할 말이 있으면 열심히 쳐야 하니까 열심히 쳤던 것 같아요. 네, 마지막까지. <laughs>
오늘 혹시 이제 18화 다 끝나고 아, 참 아쉬웠다 이거는 그런 점 있으세요?
네. 티샷은 솔직히 다 너무 좋았고 퍼터도 좋았는데 조금 아이언에서 좀 붙여서 버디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좀 적지 않았나 싶어서 그 점은 좀 아쉽긴 한데 골프가 이게 잘 되면 이게 안 되고 항상 그러니까 꼽자면 아이언샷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, 오늘.
혹시 느낀 점이나 뭐 마음에 남는 점 이런 장면은 내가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다 그런 거 혹시 있으세요?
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은 같이 농담하시다가 막 웃으시다가 바로 치시더라고요. 웃으시면서 치시더라고요. 그 점 보고 너무 놀랬고 너무, 너무 웃긴 거예요, 그 상황이. <laughs> 보통 웃다가도 이제 웃음을 딱 이제 멎고 딱 치시는데 근데 또 굿샷을 치시니까 와, 너무 신기했고, 그리고 또 이제 좀 스타일이 많이 저랑 반대시더라고요. 전 되게 생각도 많고 진지하고 되게 그런 편인데 완전 심플하게 그냥 본인의 스타일대로 치시는 거 보고 조금 본받을 점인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네, 그래서 그거 보면서 또 대화하면서 나도 어느 정도는 저런 점이 필요하겠구나라고 느꼈고 앞으로도 좀 더 그렇게 해보려고 시도를 해보려고요.
저희 그 김국진 TV 거침없는 골프 구독자들한테 마지막 인사 한마디 좀 해주시겠어요?
오늘 너무 좋은 기회로 이렇게 좋은 날씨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부족한 점도 있었겠지만 예쁘게 봐주시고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꼭 이길 수 있었으면 좋겠고, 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김국진 골프 TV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국진TV 거침없는 골프 화이팅!
제가 이제 살짝 놀리기도 했는데 그 정도로 편하다는 얘기죠. 사실 라운딩 하기 전에 이렇게 봐서 처음 만났을 때도 생각보다 편안했고, 굉장히 라운딩 하면서 되게 멋진 친구다 느꼈고, 어떤 때 보면 어려서 그런지만 또 귀여운 면도 갖고 있고, 정말 매력에 아주 흠뻑, 흠뻑 젖은 라운딩이었습니다. 예.